아? <laughs> 뭐야 방금 화력? <laughs> 걔 미쳤네. <laughs> 북쪽 북쪽 북쪽. 매딕님.
네, 북쪽에서 계속 와요.
저 좀 만져줘요.
오, 위치가 좀 그러네. 오른쪽이 다 나는데.
에, 저희 차
제 분대장이 담배 피러 가죠.
아, 예, 감사합니다.
뉴비는 내가 먹는다. 뉴비 너무 맛있고.
오, 씨, 잘못한 것 같은데.
이게
오, 엉덩이가 튼실한데?
What? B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아, 가만히 있어. 앞에 봐요.
저 근데 그 차량판 어떠죠? 상황?
이렇게 괜찮아. 뚝뚝. 애기 뚝.
나도. 다 갑자기 안 죽고.
우리에게 빨간 약. 빨간 약 옳지.
그게.
오, 그 좋아요. 그대로 누워 있어요. 좋아요. 뭐야? 오케이, 다음 환자.
다음 환자. 레스.
제가 살리면.
확인.
모르핀 할 15대 놔줘요. 죽어버리게.
찰리팀 1분대.
와, 애들 이렇게 봐.
그 뒤쪽 이동해서
와, 개빨라 진짜.
Harder, daddy. What? What?
체크포인트로 들어갑시다. 체크포인트로.
오, what the? 뭐 회전 회오리. <laughs> 회전 회오리. 투매딕이지. 오, 오. <laughs> 눈앞에서 죽었어.
환자가 안 죽어요.
그래, 다 기절한 것 뿐이에요. 아이 아파.
특이한 점 있을까요?
이거 탑 못 쌓아요. 두 명이 시대예요.
아, 그래요? 사람 모아서 5층까지 싸우면 대박이겠네요.
아, 해볼까요 한번? 올라가 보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거 그거 아니에요? 서커스단?
한 명이 앉으면 돼. 한 명이 앉으면 돼. 오케이.
이거 이거 소림축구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축구 골대 지킨다고 막.
오케이. 오, 아.
<laughs>
아, 아이고 엉덩이가 빵실하네. 싸워 싸워 가자.
누가 저 총알 좀 박아줘요. 나도 엉덩이 좀 만지게 해줘. 아 진짜네. 도망쳐 도망쳐. 만져줘 만져줘 빨리 빨리. 아 지레 줄 누가 알았어.
나부터.
죽으신 분들은 기브업하고 제가 볼 때 헵에서 다시 푸시해야 될 것 같아요.
전차 계속 그 헬기 맞추려고 쏘는 것 같아요. 엔진 소리.
준비 준비 준비. 발포 발포 발포. Hit hit hit. 엔진 멈춰, 엔진 멈춤.
저 죽었어요. 저 다시 respawn 할게요.
오케이.
제가 쏜 거 혹시 도탄 났나요?
그것까지 맞춰서 지금 엔진 나온 것 같아요.
연막 하나 깠어요 지금.
오케이.
Nice. 전차 잡았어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네, 컷이에요.
남쪽으로 내려가서 방어해 주세요.
뉴턴 조심.
오, 날개 맞췄어. 오, 헬기 날개 맞췄어요. 추락해요 이제. 오, 헬기 날개 맞췄어.
오, nice.
오, 헬기 추락한다. 잘 봐요.
맞췄어, 맞췄어. 추락, 추락, 추락.
죽어버려라.
헬기 다운되면 말해줘요. 다운됐어요. 다운. 다운이에요. 완전 다운.
아이고, 좋다. 좋아요? 네, 저도 좋아요. 저도 좋아요.
랠리업.
예. 도망치지 마요. 어디가? 아, 갑니다, 갑니다.
일단은 뭐지, HAB 지어진 동안 rally spawn 하시고 HAB spawn이
괜찮아요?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네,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네, 좋아. 다 맞아. 다 맞아. 일로와요. 엉덩이 대라 빨리. Oh yeah. 오.
나 저 이상 안 가고 싶어. 무서워.
유턴 갈길 거야, 유턴 갈길 거야. 너무 앞으로 나가지.